이 상체하고 허벅지 라인하고 이렇게 니은자죠. 약간 벌어진 니은자인데 니은, 니은 이런 식으로 평행하게 보고 하셔도 돼요. 처럼 방금처럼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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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보고.
Wow. The Timo with inside out. Timo go. Stability.
예전에 포핸드 백스윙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오늘은 어, 티모볼 선수처럼 백스윙을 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 보면 팔꿈치나 팔이 먼저 무분별하게 많이 빠져가지고 볼 타점을 놓쳐서 미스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서 그때 촬영을 했었는데, 거기서 너무 장황하게 구구절절 말이 많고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간단 명료하게 핵심 포인트만 티모볼처럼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백스윙을 너무 크게 해서 볼이 조금 뻗쳐오면 보통 몸 뒤편이나 바로 옆에서 밀려서 미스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 아예 빠져서 떨어지는 타점인데 놓치는 경우도 있고, 물론 많이 빼서 스윙을 쭉 크게 가져가면 세긴 센데 그거는 한순간이고요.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은 안정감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특히 코너에서 돌아서서 걸고 포인트 쪽 끝에 쫓아갈 때 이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커버리면 놓치거나 아니면 살려도 이게 멀어서 앞, 앞으로 멀어서 걷어 올리는 식으로 해서 상대방에게 공격 턴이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어, 근데 거의 놓치는 경우가 제일 많죠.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 중에 오, 육, 칠 부분들 그런 미스를 많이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필수적으로 고쳤으면 좋겠어서 다시 한번 이 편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티모볼 선수 보시면 진짜 백스윙이 포핸드만 봤을 때 커트볼이든지 맹공이든지 엄청 간결합니다. 간결하고 엄청 빠르고 빠르고 간결하게 착 끊어서 딱 잡아놓고 간결하게 치고 들어가거든요. 뭐 다른 선수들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제 눈에는 딱 끊어서 하는 느낌이 티모볼 선수가 최고인 것 같아서 그거를 선택하게 됐고요. 그리고 엘리트 선수들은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백스윙 크게 해도 백핸드로 와도 바로 전환할 수 있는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 볼 본도 있고요. 근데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은 너무 크게 이렇게 잡아버리면 백핸드가 갑자기 와버렸다 이렇게 하면 이게 다시 돌아오는데도 멀어서 잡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약간 간단하게 잡고 여기 반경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짧게 잡고 들어가고 짧게 잡고 걸고, 백핸드 잡고도 짧게 툭 할 수 있고 짧게 잡고도 백핸드 바로 할 수 있고, 이렇게 되게끔 하면 엄청 효율적이거든요. 물론 임팩트는 조금 줄겠지만 그거는 키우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영상을 보시고 보통 본인은 그렇게 안 하고 있다 생각하시고 구력이 좀 더 쌓여야 된다 그런 컨셉으로 계속 나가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저는 좀 필수적으로 고쳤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떻게 고치는지에 대한 연습법도 오늘 간단하게 올려놓을 테니까, 내가 지금 등 뒤로라든지 조금 허벅지 라인 살짝 뒤편 이상으로 많이 나간다고 하시는 분들이면 필수적으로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티모볼 선수 영상 지금 제가 이거 설명하고 바로 올려드릴 건데, 보시면 허리 틀어서 숙였을 때 이 상체하고 허벅지 라인하고 이렇게 니은자죠. 약간 벌어진 니은자인데 니은, 니은 이런 식으로 평행하게 이렇게 잡아놓거든요. 근데 이 바로 위에 있는 게 아니고 살짝 뒤에 이렇게 잡아놓거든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뒤로 빼는 경우도 있겠죠, 홀에 따라서. 그 다음에 여기서 허리를 더 틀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은 팔을 조금 더 빼는 것보다는 허리를 조금 더 당겨서 볼을 보고 확실하게 잡는 쪽으로 연습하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거울 보고 스윙 연습하실 때도 이 모양이랑 이 모양이랑 같게끔 해서 이 위치에 두는 연습, 이 위치에서 조금 더 당기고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좋아지실 거예요. 이 모양 포메이션을 고정시켜 놓고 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이게 팔을 많이 쓰시는 분들 보면 중립에서 뺄 때 팔부터 먼저 가거든요. 허리랑 하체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양보다 팔을 빼는 양이 더 커서 그렇습니다. 뭐 칠십이고 얘네들은 삼, 사십이고 그게 팔에 힘 많이 들어가서 그런데, 오른쪽 어깨랑 팔꿈치랑 이 포메이션을 딱 고정시켜 놓고 이 모양 바꾸지 않겠다고 고정시켜 놓고 이 상태에서 허리로 잡아서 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고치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티모볼 영상 보시면 이 부분보다 더 좋은 게 뭐냐면, 뭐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느낌적으로 백핸드를 준비하거나 중립에 있거나 포핸드로 오는 걸 보면 빠르고 간결하게 착 이렇게 잡습니다. 이 모양은 유지하고 틀어서 찍는 느낌, 그 부분으로 약간 기울면서 한 번에 빠르게 착 이렇게 찍는 느낌, 찍 하고 이게 잡는 거죠. 정지하는 부분이 잡는다는 느낌입니다. 정지해서 잡아놓고 한 번에 짝. 이게 엄청 제 느낌에는 간결하고 절도 있고 그런 느낌이 엄청 좋습니다. 티모볼 선수가 한번 보시면 그 부분만 좀 느린 화면으로 체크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한번 그 영상을 보고 저도 그렇게 연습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All right. Shot block.
Yet as humble and hardworking as can be. A little bit.
저도 그렇게 연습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생활체육 하신 분들이 이 부분을 고치려고 하시면 제일 먼저 추천드리는 거는 거울 보고 스윙 연습을 조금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밖에서 회원분들은 치거나 게임을 하게 되면 또 원래 습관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개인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거울에서 연습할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모양에 힘을 주고 딱 잡는 연습, 잡는 연습, 연습자분들이 이 모양이 형성되어 있고 위치가 허벅지 살짝 뒤에 있는지 확인하는 연습, 이 연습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고, 스윙까지 하시면 더 좋고요. 기계에서도 빈도수를 조금 더 느리게 틀어 놓으시고 그냥 이렇게 미리 해놓고 쭉 미리 잡아놓고 쭉 하셔야지, 빨리 틀어놓고 공 나오는 거 보고 하려고 하시다 보면 또 원래 습관대로 쭉, 축, 축 이렇게 풀어서 하시게 되거든요. 그런 것보다는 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하는 쪽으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계에서 연습하실 때 빈도수 제일 낮게 틀어놓으시고 미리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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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준비, 투, 미리 준비. 보고 하셔도 돼요. 저처럼 방금처럼 이렇게 보고 쭉, 보고 보고 위치 보고 쭉, 보고 쭉, 위치 보고 쭉, 이런 식으로 연습하셔도 되고, 뭐 조금 어, 잘 받아주시는 회원분들이 있다고 하면 드라이브 받아달라고 하고 랠리를 약간 살살 포핸드 말고 드라이브 쪽으로요. 이거를 하나, 투, 하나, 투 이렇게 세게 거는 연습하지 마시고 앞에서 그냥 짧게 잡아놓고 살살 투, 투, 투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서 앞에서 노, 노는 듯한 느낌으로 그냥 투, 투. 보통 많이 빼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치시는 분들 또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잘 하시는 건데 이제 칠 수 있는 범위를 다양하게 해야 탁구도 실력이 많이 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짧게 할 땐 하고 크게 할 땐 크게 하고, 어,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연습해 보시면 어, 티모볼 선수처럼 백스윙을 간결하게 해서 안정감 있게 그리고 간결하고 스피드한 탁구를 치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People will slip. Kept it in play. Where is it? The big backhand here, bending that shot. Comes down just a little bit shallow, deep, very mobile.
Wow. This rally's outstanding. Again, wider and wider. The side spin <laughs> coming in. Timo bowled for barriers. Not so often we get a Timo pun after a rally like this. The leaping shot. Taking the ball early. Look at this. Timo with